무슨 생각? 아저씨 무슨 생각을 하세요? 다른 생각하셨나 보다. 삼월 이십사일 일요일, 지금 시각은 아홉 시 사십일 분이에요. 이곳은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예요. 하늘을 보니까 강렬한 태양빛이 내리쬐고 있네요. 언제나 생각나는 주유소 케이에이치에너지. 어? 세차 손님 오셨네. 어, 남, 남, 수고. 기름 넣으셨어요?
아니요.
칠천 원이에요.
네.
이거 백밀러 접어주세요. 여기 삼천 원이요. 일단 천천히 앞으로 들어오다가 오른쪽으로 살짝 꺾을 거예요. 예, 일단 오세요. 약간 오른쪽으로 살짝 꺾었다가 다시 똑바로요. 예, 약간 오른쪽이요. 다시 똑바로요. 스톱! N 놓으시고요. 브레이크 안 잡고 핸들 안 잡아요.
뭐 하나 보여줄까요? 저기 꼭다리 보이죠? 바로 눌러줘야 돼요. 바로. 이 타이밍이 어느 정도 차가 지나갔다 싶으면, 아, 그리스 묻은 게 손에 묻어가지고 그냥 아이 착 내려. 저기 보이면 백 저기 보이죠? 저 안테나가 너무 크다 싶으면 재빨리 올려줘야 돼요. 아시다시피 그 주변을 일대로 잘 문질러야 돼요. 왜냐면 어 왜냐하면 부러질 수 있으니까. 어, 세차 손님 왔네. 보세요. 지금 영수증 갖고 가실 거예요? 어, 백미러를 접으시고요. 오토 홀드 해제하셨어요. 와이퍼는 움직이지 말고요. 핸들을 약간 오른쪽으로 살짝 꺾어보세요. 거기 왼쪽이고요. 오른쪽이요. 네, 천천히 앞으로 와보세요. 잠시 대기요. 잠시 대기. 예, 앞으로 천천히 들어와 보세요. 약간 오른쪽이에요. 예, 다시 똑바로요. 약간 왼쪽으로 꺾어주세요. 좀 더 왼쪽이요. 다시 똑바로요. 예, N 놓으세요. N 놓으셨어요? 브레이크 잡지 마세요. 예, 창문은 꼭 닫고요. 와이퍼 움직이지 마시고요. 오늘도 열심히. 오늘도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더요, 더. 천천히 오세요. 더요. 좀 더. 기름 넣으셨어요?
아니요.
칠천 원이에요.
사탕 줄까요?
사탕 주고 싶으세요?
네.
그럼 받아 먹을게요. 이거 저기 백밀러를 접어주세요. 백밀러요. 예, 앞으로 천천히 들어와 보세요. 핸들을 약간 오른쪽으로 꺾어 보세요. 오른쪽이요. 예, 좀 더요. 다시 똑바로요. 예, 그대로 오세요. 약간 왼쪽으로 꺾어주세요. 왼쪽. 다시 똑바로요. 스톱. N 오세요. N. 브레이크 안 잡고 핸들 안 잡아요. 오토 홀드 있으면 해제하고요. 와이퍼 움직이지 마세요.
아주머니께서 나에게 사탕을 주셨어요. 사탕 두 개. 이 사탕을 두 개를 받았어요. 그러면 도영이의 행동은 어떨까요? 어, 그것은 이따 보면 알죠. 세차가 어느 정도 들어갔다 싶으면 이제 하고, 오, 날씨 참 좋다. 세차하기 딱 좋아요. 도영이는 있는 날까지 열심히 일을 하고 갈 거예요. 며칠 안 남았다고 해서 풍, 바람 빠진 풍선과처럼 흥 하지 않거든요. 아까 아줌마한테 사탕을 두 개 받았는데, 아저씨 사탕 하나 주세요.
이 사탕이 어디서 나온대?
아주머니께서 나에게 사탕을 주셨어요.
<laughs>
커피 사탕 드세요. 맛있어요. 그, 이, 그 입이 허허 할 때 먹으면은 달달해요.
알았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이따 먹으세요. 그래서 도영이는 사탕을 하나 먹죠. 이따가, 지금 말고 입이 씁쓸름할 때 달콤한 사탕을 조금 먹으면 괜찮아져요. 지금 창고 온도가 몇 도지? 창고 온도가 몇 도일까? 이십, 이십삼 점 오 도인가? 거의 이십삼, 삼 도가 조금 넘었네. 그렇구나. 이따가 고무판이나 빼야겠다. 고무판이나 또 빼야 되겠어요. 고무판? 뭐 지금, 지금 하죠 뭐. 지금. 말 나온 김에 해야지. 이따가 언제 이따가 혹시라도 차 많이 오면 또 못할 거 아니야. 차가 막 줄줄이 소세지로 오면 어떡하려고. 아시죠? 이거 이렇게 놓고 딱 집어요. 땡겨. 땡기면 손도 안 아프고 힘도 안 들어요. 힘들게 하고 싶으세요? 그냥 하시면 돼요. <laughs> 도영이 방식. 세차 손님께서 언제 많이 밀려 들어올지 모르니까 말 나온 김에 해야 될 것 같아요. 말 나온 김에 오늘은 여섯 개 할 때, 저기 비가 올 때는 저 거의 대부분 다 열고, 비가 온 다음에 그렇지 않은 곳은 안 열어도 돼요. 저쪽에는 습기가 안 차더라고요. 됐다. 들어왔다. 아, 그거 아세요? 여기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에 들어오실 때 여기를 조심해야 돼. 여기. 여기. 여기에 차가 빵꾸가 나요. 그래서 코너를 틀 때는 항시 넓게 틀어서 들어오시기 바래요. 저쪽에서 일로 들어올 때는 일로 세차를 넣고, 이쪽에서 올 때는 일로 들어오고, 아니면 세차가 많으시면 한 바퀴 뺑 돌아서, 예, 얘기하세요. 화장실이요? 일로 오세요.
예, 고맙습니다. 어우, 나 못 찾겠네.
네?
부천서 왔는데, 예,
부천이요? 부천이요? 저기 인천 부천이요?
예.
걸, 예.
거기서 왔는데 못 찾겠어. 나는 저기 집을 잘 못 찾겠다고.
뭐가요? 집이요?
예, 손님 모시고 왔는데 여, 여기 처음 오는 거 같아.
예. 아.
아, 여기.
예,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예, 고맙습니다.
예. 그렇구나. 아저씨께서 오늘 또 힘드신가 봐요. 뭐, 살아가다 보면 이런 분 저런 분 이야기를 듣는 거죠. 아니 그럴까요? 호호. 문 밖으로 나오는 시작부터, 어? 집 문 밖을 나가는, 나오는 순간부터 어느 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눈 거예요. 간혹 부정적인 사람도 있지만 그래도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화장실이 어디에 있어요? 주민센터가 어디에 있죠? 뭐가 어디에 있죠? 잘 모르겠다고요? 어, 저기 카카오 맵을 찾으셔서 어, 지도를 해가지고 누르시면 대부분 다 나와 있어요. 내 손 안의 정보라고 하잖아요. 아, 뜨겁다. 엄청 뜨겁네요.